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은모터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차량을 많이 매입을 해오다 보면 배기 튜닝을 할 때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 그 차량이 뭐 예를 들어서 8기통이라든지 배기 소리가 좋은 차인데 조금 부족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때 이제 막 거하게 막 구조 변경하고 되고 여러 가지 원래 복잡한데 여기는 좀 다릅니다. 여기는 구조 변경 없이도 가변으로 하는데 아주 저렴하게, 그러니까 보통적으로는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리고 배기 소리도 전후를 비교할 수 있게 유튜브에 항시 업로드를 해놓고요. 그래서 저희 차량들은 배기 튜닝을 이곳에서 많이 합니다. 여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102 커스텀입니다.
All I got the mistletoe, and I hope it's hard to know. Said to bring a baby back. I don't wanna lose him yet. And I know with the call, it'll be Christmas after all. No holly.
아, 오늘은 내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형님이 이번에 신차를 뽑으셨어. 근데 아주 흉악한 차야. M5 엔진 들어간 권지용 님이 타시는 G드래곤이 타는 XM이라는 차예요. 배기가 원래도 큰데 더 증폭시키기 위해서 형님 따라서 같이 왔습니다. 할인도 해주시고요. 한번 XM을 보러 가보자고. 이번에 형님이 투톤 깔라까지 다 했어. 원래 하얀색인데 약간 장 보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 그런 거 없으려고 투톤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배기 튜닝까지. 자, 저희가 또 한 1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해요. 보통 공업사라든지 이런 데는 휴게 공간이 있어요. 뭐 정비소도 그렇고 뭐 공업사도 그렇고 다 비슷하니까 한번 휴게소가 잘 돼 있다고 좀 소문이 많이 나 있긴 했었는데 한번 올라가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슬램덩크, 플레이스테이션도 있고 레이싱도 할 수 있고, 여기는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유튜브도 볼 수 있네. 무릉도원이야, 무릉도원. 근데 약간 스프링 소리 나는데? <laughs> 와, 트램폴린 누워있으니까 약간 되게 어렸을 때 동심으로 돌아가는 기분이야. 나가야 되는데, 와, 어제 마지막에 양주를 먹지 말았어야 돼. 중간이 잘렸구나.
이 위에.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순정처럼 보이는 여기서밖에 못하는 기술이에요?
네.
아, 그래요?
야,
BMW의 최상위 SUV답게 중저음의 묵직한 톤과 이 강렬한 팝콘 사운드까지 정말 완벽합니다.
달리는 거 한번 들어봐야지.
이야.
진짜 큰데 소리.
550이랑 똑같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형님, 신발값 했습니다, 형님.
아이, 신발, 형이 그거 해서 신발 준 것도 아니다, 안 그래?
<laughs> 맞습니다, 형님. 형님, 예, 형님.
갈게. 고마워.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공은모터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조심 들어갑시다, 형님. <laughs>